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아, 우리 주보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어, 원래 오늘 저녁 말씀을 어, 십일조에 관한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어, 지난 주간 중에 어, 이제 잠시 어, 모임에서 식사하러 갔다가 강영희 장로님이 어, 이제 한 교회 목사님의 십일조 이, 어, 유튜브를 보시고 이게 과연 맞느냐라는 질문을 하셔서 그 십일조 유튜브 그리고 헌금생활이라는 유튜브를 두 개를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너무나 많은 내용들이 왜곡된 부분들이 있어서 이것은 안 되겠다 싶어서 그것에 대한 부분들을 성경에 찾아서 설교를 하려고 했었는데 좀 더 살펴보고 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일월 초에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말라기 삼 장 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 십일조와 봉헌물이라는 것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것을 제대로 드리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말라기의 내용이 아닙니까? 그러면서 그 뒤에 보면은 십일조를 이제 십일조로 시험해보라, 하나님을 시험해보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아무튼 뭐 그 중에 보면은 이제 십일조와 봉헌물 이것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뭐 그 중에는 아니겠죠. 그게 이제 통칭으로 그 목사님은 십일조는 예수 그리스도다. 구약은 어 우리가 흔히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구약은 신약의 그림, 아, 예표다, 그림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십일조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 그림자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 그림자가 완전히 쉽게 말해서 사라졌으니까 십일조는 안 드려도 된다라는 그런 말을 하신 거예요. 근데 어 그것은요, 성경을 오해한 부분들, 이제 성경을 좀 짬뽕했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거기에 보면은요, 십일조라는 것과 봉헌물이라는 게 나옵니다. 십일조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것에 대한 감사, 하나님 것을 올려드리는 것이 십일조, 어, 개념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봉헌물이라고 하는 것은요, 뭐 이제 저는 원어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데, 원어적으로 보면 봉헌물을 뭐냐면은 이 구약의 제사에 드리는 제물, 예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은요, 이 봉헌물이 신약에 와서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의 영원한 제물 대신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 봉헌물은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봉헌물은 안 드려도 됩니다. 쉽게 말해서 제사의 제물은 안 드려도 되는 겁니다. 영원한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분은 어떻게 설명했냐면은요, 이 두 개를 짬뽕해버린 겁니다. 십일조와 봉헌물을 짬뽕해서 십일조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십일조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일조는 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버렸어요. 하나의 전제가 이 원어가 그의 그, 그 단어가 사용되어진 그 뜻이 무엇인지를 이제 오해를 해버려서 그렇게 설명해 버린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만약 십일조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한다면은요, 그 다음에 나오는 십일조로 하나님을 시험해 보라는 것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예수님을 시험해 보라고요? 하나님을 시험해 보라고요?
하나님을 시험하고 예수님을 시험하면 우리 인생은 그 다음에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죽음밖에 없습니다. 근데 전혀 성경적으로 안 맞는 내용인데 하나가 틀어져 버리니까 전혀 끝이 달라져 버리는 그런 설명을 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 그것에 대해서 아, 좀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요즘 어, 십일조를 드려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는 그런 어, 설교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 뭐 이, 이것을 넘어서 십일조를 본교에 섬기는 교회에 드려야 되냐 다른 교회에 드려도 되냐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심도 깊게 살펴보면서 나중에 말씀드릴까 싶어서 준비했는데 어, 뭐 지금 이 시간에 하는 거는 좀 그렇다 싶어서 나중에 하려고 합니다. 아무튼 음, 십일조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은 아닙니다. 봉헌물, 제물, 그것은 우리의 영원한 속죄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 봉헌물은 안 드려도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속죄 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이제 단번에 드림받은 예배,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예수님만 모시고 살아가면 된다. 예배의 모습 가운데 예수님을 모시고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런 것은 맞다라는 것. 거기에서도 보면은요, 뭐 이렇게 듣다 보면은 어, 맞는 말씀도 많이 하세요, 뒷부분에. 근데 하나가 단추가 잘못 끼워져 버리니까 전혀 엉뚱한 대로 흘러져 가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서 잠시만 말씀드리고 나중에 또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어, 예수님의 탄생의 이야기, 그 부분에 나오는 역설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을 즐거워하고 기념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탄절을 진정으로 특별한 날로 기억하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지 않습니까? 자신이 구세주로 믿는 믿음의 대상인 예수님의 탄생을 기억하고 또 그분을 사랑하고 기념하는 것 당연한 일인 겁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이 아닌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을 왜 기념하는지 모를 정도. 단지 그들에게 있어서 이 성탄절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기쁨을 위해서 성탄절을 기념하는 듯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탄절은 많은 사람들에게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과연 예수님의 탄생은 왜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성탄절의 이야기의 몇 가지 역설적인 상황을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원래 성탄절은 비극이 되어야 될 성탄입니다. 어찌 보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나라의 예전의 전설의 고향 같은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면은요, 어떻게 됩니까? 어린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어린 아이를 바치고 어느 정도 자라서 처녀를 바치고 그것과 사뭇 다를 바 없는 그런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성탄의 모습은요, 어찌 보면은 비극이어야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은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도 역설의 연속이지 않습니까? 가장 극악무도한 사형수를 죽이는 사형틀, 저주의 십자가가 은혜의 십자가가 되었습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생을 위한 예수님의 희생, 우리를 살리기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이 또 다른 역설이지 않습니까? 오늘 이 성탄도 그 시발점에 있고 또 다른 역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됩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천여 년 전 당시 유대 사회에서 마리아가 결혼도 하지 않고 아이를 출산한다는 사실, 윤리적 차원의 문제를 차치하더라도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그 당시 간음죄는 죽음을 부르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오전에 보았던 것처럼 마리아가 자신의 사촌 엘리사벳에게 이 믿어지지 않는 소식을 나누기 위해 찾아갔을 때 엘리사벳이 즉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마리아에게 임한 축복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마리아도 그에 대한 경배와 찬양으로 화답합니다. 어찌 보면은 다른 사람들에게 이 모든 것이 알려지면은 저주입니다. 그런데 그 저주가 변하여 찬양으로 바뀌는 모습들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탄생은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높으신 이 큰 자로 예수님은 그렇게 지칭되었습니다. 높은 위치에 영광을 받기에 합당한 분인데 이 땅 낮고 천한 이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높은 위치에 영광 받기에 합당한 천사가 당시 유대사회에서 가장 낮은 계층인들인 목자들에게 나타나는 그런 모습들도 보게 됩니다. 나타나서 아기 예수의 탄생을 알려준다는 것. 또 어찌 보면은 메시아를 그만큼 고대하던 유대인들, 그 유대인들이 정말 메시아의 오심에 대해서 감사하고 반겨야 되는데 감사하기는커녕 외면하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어떤 모습입니까? 동족 유대인 여관 주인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의 나심에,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외면합니다. 방 없다라고. 빈방 없습니다. 반면 이방인이었던 동방 박사들에게는 오히려 경배를 받는 장면도 나오지 않습니까?
경배받고 찬양받아야 될 사람들에게 찬양받지 못하고 어찌 보면은 찬양받지 못할 자들에게 찬양받는 모습이 탄생의 예수님의 성탄의 역설입니다. 그러나 그 어느 역설보다도 두드러지게 눈에 띄는 성탄의 역설이 있는데 바로 아기 예수가 탄생할 때의 주변 환경이었습니다. 비천한 곳에서 태어난 아기는 만왕의 왕이시고 만유의 주이십니다. 마구간에 계신 하나님, 정말 만왕의 왕으로 태어나셔야 되는 그분, 그분이라고 한다면은 우리 인간적으로 보면은 왕궁에서 탄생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낮고 천한 곳 마구간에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성육신의 역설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살펴보면요, 성경 저자들은 이러한 역설을 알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이러한 사실을 강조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 역시 오늘 읽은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탄생이 얼마나 이해가 되지 않는지를 이야기합니다. 일 절을 보면은요, 성경은 당시 세계 최강국이었던 지도자 가이사 아구스도를 예수와 대조합니다. 전혀 대조할 수 없는 상황인데 세상의 권세와 명예와 영광을 가졌던 그 그때의 아기 예수가 탄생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일 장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요, 다섯 명이 언급됩니다. 그들의 신분을 보면서도요, 어, 그것들이 정말 어, 쭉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일 절에는 당시 사회 구조상 최고 높은 위치에 있었던 가이사 아구스도, 이 절에는요 그 바로 밑에 구레뇨가 나옵니다. 그리고 사 절에는요 요셉이 나옵니다. 오 절에는 마리아가 나옵니다. 이 부분들이 어떻게 되면 가장 높은 어찌 보면 왕, 그 다음에 내 그 밑에 이 구레뇨, 그 밑에 이제 요셉이 나오는데, 그래도 요셉은 어찌 보면 평민이었고 이제 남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낮은 사람이 누굴까요? 여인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남자는, 아, 여자는, 여인은 남자에 종속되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낮은 존재로 아래의 신분으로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칠 절에 가장 높은 신분에 위치한 가이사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고 가장 낮은 신분인 아기를 이 이야기의 주인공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가는요, 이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가장 낮은 신분이었던 아기 예수를 성탄의 주인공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권위와 위엄과 능력에서 가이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높아 계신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어떻게 되셨습니까? 낮아지셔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기다리는 이 성탄의 기쁨 뒤에는 이렇게 낮아지신 예수님, 비천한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탄생은, 탄생과 그 삶은 우리에게는 큰 기쁨이지만 그분에게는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역설이었습니다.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고통받지 않으셔야 될 분이 이 땅에 오셔서 고통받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갖은 고통을 당하신 그 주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구원함을 입게 되었고 큰 기쁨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이, 이것이 성탄의 가장 큰 기쁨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왜 그러한 모습으로 오셨을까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요하신 분이, 크신 분이 낮아지시고 가난해지심으로 인하여서 그것이 오히려 우리로, 가난한 우리가 부요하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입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성탄의 메시지입니다. 이제 우리는요, 우리의 영적 시각을 교정해야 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판단하는 삶의 태도를 바꾸어야 됩니다. 성경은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기 예수님. 아기 예수님이라고 이야기하지만 한 아기. 그 아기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그 아기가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 아기는 그때 당시에 가장 위대한 자라고 여겨졌던 가이사 아구스토보다 그 크신, 더 크신 능력이 있는 분, 우리를 구원하시는 은혜의 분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회에서 유명하고 성공한 사람들 특별하게 대우를 합니다. 그들이 그 위치에 서기까지 혹독한 대가를 치렀기 때문이기도 하고 그들이 가진 영향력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까지 이러한 태도를 가져서는 안 됩니다. 특히 교회 안에서 사회적인 성공을 잣대로 삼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인간을 그 존재 자체로 소중히 여기고 모든 사람을 편견 없이 공평하게 존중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신 목적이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다고 해서 우쭐대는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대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시는 그 가르침은 높으신 하나님께서 가장 비천한 껍데기 안에 가장 위대한 선물을 감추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말구유 안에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이신 구세주를 세상에서 가장 낮은 자리에 위치하게 하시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낯선 여관의 한 마구간으로 보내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눈에 보이는 세계의 가치관, 세상의 시각만으로 살지 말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우리의 삶에 무엇이 있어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간의 몸을 입었다는 것만도 비천한데 가장 연약한 어린아이로 오셨다라는 사실은 겸손한 시각을 가지고 이 세상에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메시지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겸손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겸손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던 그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삶의 순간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 겸손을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신 것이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태어나심부터 겸손이었고 그의 죽으심도 겸손이었고 그의 삶의 매 순간마다 겸손함으로 나아가셨습니다. 겸손함으로 허리에 수건을 동이고 종이 하는 그 일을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예수님, 겸손하심으로 나귀의 새끼를 타고 오신 그 예수님, 정말 우리의 삶에 그러한 예수님의 겸손의 모습이 우리의 삶에도 그대로 이어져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우리가 연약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초라한 자리, 실패의 자리에 있는 것 같을 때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셉처럼 구덩이에 던져졌을 때도, 다윗처럼 영적인 침체 속에 빠졌을 때도 그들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에 실패하고 성령 충만받지 못할 때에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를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 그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의 탄생은 그 탄생 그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피조물이 결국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나옴으로, 나아감으로 완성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끝은 바로 천사들과 땅 위의 모든 피조물들이 그를 경배하며 찬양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홀연히 수많은 천군과 천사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고백하며 찬양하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그 찬양의 고백 우리가 이어받아야 될 것이고 우리의 입술에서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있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전에 보았던 것처럼 엘리사벳이, 사가랴가, 마리아가 찬양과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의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의 고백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온 우주와 세상의 역사 안에서 예수님보다 더 높은 위치는 없습니다. 그 어느 누가 이천 년의 초라하고 이천 년 전에 초라하고 비천한 자리에서 이러한 예수님의 최종적인 위치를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로 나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지십니까? 결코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고 나를 이렇게 세워주시는 분이고 정말 초라하고 비천한 자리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따스한 은혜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성육신의 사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었고 낮아짐의 표현이었고 겸손함의 표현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모습 그래도 우리, 우리 그 모습 그대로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나 스스로 낮추고 다른 사람을 섬기며 그리고 낮아진 자, 힘든 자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복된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의 삶의 종국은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서 터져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진정한 성탄의 의미를 되새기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오셨던 것처럼 예수님이 찾아가실 초라한 곳, 아무도 찾아주지 않은 소외된 곳, 아픔과 고통이 있는 곳으로 내려가시고 낮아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낮은 곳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주님의 은혜를 기쁨으로 찬송하는 뜻깊은 성탄의 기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 오늘 우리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많은 고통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가 이제 주님의 그 주님을 향한 믿음 가운데 온전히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